잡으셨는지 보겠습니다. 우리 오산 조사님 맞으시죠? 자, 보겠습니다. 자, 자, 초평집좌대 처음 오셨는데, 우와, <laughs> 어마무시한, 이야, 괴물급 붕어를 낚으셨습니다. 이야, 세상에 오랜만에 보는 떡입니다. 어쨌든 괴물급 붕어입니다. 자, 괴물급입니다. 진짜 이거 계측자가 그냥 계측자가 다 들어가네. 계측자 대구도 보이네. 양쪽에 보이시죠? 계측자 대구도 보여. <laughs> 한번 이렇게 올려주십시오. 야, 이야, 자, 영 점을 한번 맞춰보겠습니다. 자, 영 점 정확하게 맞았습니다. 우와, <laughs> 오십! 오자!
아, 오십이에요?
오자! 봐봐요, 오자잖아, 조사님. 오자.
꼬리까지 재는 거예요?
꼬리까지 당연하죠. 조사님 꼬리가 살아있는 건데.
아, 다, 다 찍어야겠다.
자, 와, 오자 붕어 나왔습니다. 오자 붕어. 와, 완전 웅장합니다. 이거 한번 세볼까? 척선이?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. 여덟. 스물여덟 개인데? 스물여덟 개네? 스물여덟 개. 어쨌든 우리 조사님 붕어를 한번 들어 올려 주십시오.
잠깐만요. 사진 한 번만 찍을게요.
찍으시고. 자, 와, 오, 당연하죠.
아, 꼬리까지, 꼬리까지 재는 거구나.
오자 붕어입니다. 오자 붕어. 자, 어마무시한 거 잡았어요. 자, 들어주십시오.
잠깐만요.
이야. 자, 사진. 자, 이제 인터뷰 들어가겠습니다. 와, 이쪽으로 보시고 배경을 절로 할게요. 이쪽으로. 조사님, 배경을 이쪽으로. 와. 몇 시에 어떻게 낚으셨습니까?
아침 다섯 시 한 사십 분경에 저거
어. 어, 어, 어.
딸기 여분.
딸기 어분으로 다섯 시 사십 분경에 이, 네.
네. 네, 딸기 여분하고 찐버거하고 아쿠아텍하고 섞어서.
예, 예. 아, 아쿠아테까지.
네네.
이야, 이 자식, 아, 죄송합니다. 우리 오자 붕어의 손맛이 어땠습니까?
아, 묵직했습니다. 한 십 분 정도 끌다가 나왔습니다.
와, 힘을 그렇게 썼어요?
예, 예, 예.
대박인데요? 자, 그러면 입질이 어떤 형태의 패턴을 그렸습니까?
그냥 잉어처럼 빨고 들어갔습니다.
아, 쭉 빨고 들어간 겁니다.
예, 예.
쭉 빨고 들어.
피아노, 피아노 소리가 나더라고요, 갑자기.
피아노 소리까지.
예, 예. 그래서 낚싯대가 휘더니 이게 나오더, 나오더라고요.
와. 어. 와. <laughs> 오자 붕어 낚아본 경험이 있나요?
처음입니다, 지금. 예, 예.
처음입니까?
지금 낚시터 다녀봤지만 처음, 네.
이야, 대단. 처음입니까? 와.
내가 잉어는 큰 거는 많이 잡아봤지만은 붕어는 처음입니다.
어. 그러니까. 와, 대단합니다, 조사님. 그럼 힘이 엄청 좋은데 그 땡길 때 몇 분 정도 걸렸습니까, 이거?
어, 힘이 엄청 좋더라고요. 한 십 분 정도 걸렸습니다.
십 분이나 걸렸어요.
예,
이 붕어를 끌어들이는 게 십 분이면 거의 뭐 잉어급이네, 한마디로.
예. 네. 아, 저 수심 한 삼 미터 정도 되거든요.
우와. 수심 삼 미터권에서 몇 대, 몇 칸대 썼습니까?
예, 예. 이십팔이요.
이십팔, 이십팔.
네.
오, 대단합니다, 조사님. 역시 우리 조사님 한번, 우리 사모님 박수 한번 쳐주시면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